저희 학교에 고고 골프라는 스포츠가 있었어요. 이게 일반 골프랑 좀 틀린 면이 있는데 테니스공과 플라스틱 채 한 손뼘 한 두 개만한 클럽 페이스가 이만한 크기로 훌라후프 있잖아요. 그게 홀컵이고 그걸로 그냥 장난 노는 거였거든요. 우리 학교 플레이그라운드에서. 그렇게 시작하면서 호주의 잭 뉴턴이라는 분이 계시거든요. 정말 유명하신 호주 프로분이세요. 근데 그분이 골프 파운데이션을 하는데 거기에서부터 그냥 시합을 나가면서 재미를 느끼고 친구들이랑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 네, 제가 뉴사우스웨일스 오픈을 우승했거든요, 호주에서. 아주 큰 시합은 아니지만 호주에선 그래도 유명한 선수들도 많이 나오는 시합이고 호주에서 그 시합을 치게 됐는데 운 좋게 우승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네, 제가 고등학교를 마치자마자 아빠랑 미국을 가게 됐어요. 한국에 대해서 많이는 몰랐어요, 사실. 그래서 미국을 먼저 도전을 하게 됐는데요. 역시나 좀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네, 혼자 이렇게 운동하고 그냥 사실 골프가 좀 재미없어졌거든요. 그때 저는 골프가 정말 재밌어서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이런 시합을 다녀도 이 긴장감도 있지만 그 친구들을 만나면 뭐 재미난 것도 있잖아요. 사실 친구들이랑 catch up하고 그러면. 근데 그런 거 외로움에서 좀 슬럼프가 온 것 같아요. 저는 제 생각에는. 그거 7월 달에 저희가 다 같이 모여서 골든베이에서 훈련을 하게 됐거든요. 근데 그 필사적인 운동이라고 하기보다는 저희 팀이 워낙 단합이 정말 좋아요. 정말 좋았고 우리 주장 언니, 채영 언니가 선수들한테 이렇게 다 문자를 보내면서 이렇게 우리 역에서 다 같이 연습하면 어떠냐 싶어서 선수들이 다 같이 함께 그냥 다 오케이 했거든요. 이렇게 힘 훈련을 하다 보면은 좀 지치고 재미없고 막 이럴 때도 많은데 이렇게 다 같이 훈련을 하면 재밌고 힘들 때 같이 힘들고 이런 면에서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